네, 안녕하세요. 만고사의 망고입니다. 우선 만고사는 인테리어와 리빙에 관한 다양한 모든 컨텐츠들을 담고자 시작한 채널인데 시작부터 제가 육아와 일에 시간을 쫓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상을 찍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페인트 시공을 하면서 촬영해놨던 영상들을 먼저 편집해서 한 개씩 두 개씩 올리기 시작했는데 지금 현재 한 8개에서 9개 정도? 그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 영상을 보신 한 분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셨어요. 내용인 즉슨 페인트 기술직을 배우고 싶으시고 어떤 세계인지 알고 싶으시다는 내용이었어요. 돌이켜보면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정부의 지원 사업으로 해서 인테리어 교육 과정이 있었는데요. 페인트 관련 부분 팀장으로 실습 교육도 시켜본 적이 있고요. 그리고 한 1년 전쯤에 다른 페인트 사장님과 함께 페인트 프랜차이즈에 관해서 컨설팅 및 상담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런 과정을 거치는 동안 제가 느꼈던 게 30대에서 50대 분들이 인테리어 기술 창업에 관해서 상당히 관심이 높으셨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답답하고 노후가 보장되지 않는 직장 생활에 불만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기술직에 관한 성장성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옛말에도 기술이 최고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현재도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페인트 기술 지식에 대해서 한 몇 화에 걸쳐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1부 프리랜서 페인트로 얼마나 벌까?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현재 프리랜서로 페인트 일을 하고 있는 망고라고 합니다. 다른 일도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저의 현재 생계소득 부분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페인트입니다.
페인트.
한마디로 현금, 이 캐시가 가장 많이 떨어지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프리랜서 도장공, 이거는 제가 임의로 좀 붙인 말인데요. 사실 페인트를 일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페인트 도장공이라고 한다면은 팀을 이루어서 작업하는 게 관례입니다. 기술자이신 팀장님 한 분, 기공이나 중기공 한 분, 보조 아주머니 한 분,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렇게 팀으로 돌아다니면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시간을 따로 빼기 힘들어요. 팀이 일이 생기면은 같이 가야 되고 가족같이 일하니까 개인적으로 내 마음대로 일을 조율하기가 쉽지 않아요. 같이 다니는 팀원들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요. 저는 처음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육아를 하는 아빠이기 때문에 육아 부분에도 시간을 상당 부분 할애하고 있고 아무래도 시간 제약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간을 개인적으로 유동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1인 프리랜서로 도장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장이 좀 크거나 사람들이 많이 필요할 때는 다른 분이랑 같이 일해요.
네, 그래서 하루에 얼마나 벌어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거두절미하고 저는 하루에 20에서 30만원 정도의 순수익을 법니다. 생각보다 적으신가요? 아니면 많으신가요? 제 생각엔 그 정도면은 적당한 수입이 아닐까 생각해요. 시간당 수익으로 계산하면 시간당 한 3만원에서 4만원 정도가 되겠네요. 단순 계산으로 하자 그러면 하루에 20에서 30만원 정도 버니까 25일 일한다고 하면 20 곱하기 25 하면 500만원. 그리고 30만원씩 벌 때는 25일 일한다고 하면 700만원. 750만원 정도의 <laughs> 수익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페인트를 일을 정말 잘하고 페인트 일에만 매진해야 25일 정도를 풀로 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 일이 없을 때는 또 일이 엄청 없고요. 일이 엄청 많을 때는 본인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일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적절하게 일을 조율하는 것도 하나의 능력이기도 해요. 그래도 제 경우에는 최소 일주일에 한 이틀에서 3일 정도를 일하고요. 한 달에는 10일에서 15일 정도를 일하게 됩니다. 수익으로 따지면 한 250만원에서 400만원 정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리고 남은 날에는 다른 사업적인 일이나 집안일을 하죠. 일하는 시간은 일반적으로 현장은 8시 시작해서 5시에 끝나게 됩니다. 12시부터 1시까지 1시간은 점심시간이고요. 그렇게 되면 하루 8시간이 일하는 시간이 되겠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을 아침에 등원시켜야 되거든요. 아내도 있지만 아내는 보통 7시에 출근을 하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제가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들을 한 9시에서 9시 반 정도에 등원을 시키고 출근을 하기 때문에 보통 현장에 10시쯤에 도착을 하고요. 그때부터 일을 시작해서 5시, 6시 정도에 일을 마무리합니다. 물론 가끔 늦어져가지고 7시, 8시에 끝날 때도 있어요. 일은 생각만큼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솔직히 페인트 일은 힘이 들어간다는 일, 무거운 거를 나르거나 하는 힘이 들어가는 일이 아니라요. 이 손으로 하는 기능적인 면이 강해요. 기술적인 요령이 들어가죠. 제가 지금 30대 후반이고 살이 많이 쪄가지고요. 몸이 지금 엄청 무겁거든요. 그런 거를 고려하더라도 그렇게 힘에 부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감안하면은 나이 드신 분이나 아니면은 여성분들도 이 일이 재능에 맞으시면은 충분히 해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기술자 도장공들께서도 한 50대, 60대 분들도 아주 많습니다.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프리랜서 페인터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어느 정도 수입을 올릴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페인트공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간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